뭐야, 나 푸시된 데가 안 보이는데.
뭐야, 뭐 씨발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되는데?
뭐야, 얘는 뭐야?
아, 오르고, 야, 뭐야, 벌레 꼬였어.
나도 벌레 꼴렸는데?
아, 야.
이거, 야, 이거 가이드도 안 눌러지는데?
야, 큰일 났다, 이거. 얘들아, 살려줘!
야, 이거 무전도 안 돼!
살려줘! 야, 큰일 났다!
잠깐만.
야, 7분 동안 이거 보고 있어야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?
야, 이거, 아니, 이거, 한번 나갔다 와봐. 이거 나갔다 와봐.
어. 야, 안 나가죠?
나가지지도 않아?
ESC 안 눌려.
아, 이거 큰일 났네. 아, 화자눈이 괜히 따라왔네.
<laughs> 아, 씨발.
아,
야, 여기 오라 했어!
아, 여기라 해가지고 따라왔더니, 아.
아, 씨발, 숙자 얼굴 보는 거 같네, 진짜.
<laughs> 아,
아, 기분 나빠. 아, 나 아사하겠네.
아, 나 이거 숫자 친구 이거 7분 동안 봐야 되잖아.
아. 아, 씨발, 좆됐네, 이거. 아,
아, 이게 진짜, 아, 이거 진짜 이게 범죄네, 이거.
덕문아! 덕문아! 덕문아, 이거 누르지 마, 이거 누르지 마!
알겠어.
덕문아, 이거 지금 가이드 좀 불러줘. 우리 지금 나랑 명환이 오류 존나 났어.
어, 알겠어.
가이드 불러줘, 제발.
아, 뭐야. 야, 아,
뭔데 이게?
야, 저거, 야, 얘 건들지 마!
이거, 야, 이거 누르지 마! 야, 누르지 마!
건들지 마!
야, 절대 누르지 마!
어, 왜, 왜, 왜?
절대 누르지 마!
야, 이 새끼, 이게 벌레 새끼야.
왜, 왜, 왜?
이거 벌레 존나 꼬여. 이거 누르지 마.
야, 이거 버그 덩어리야, 그냥 버그 덩어리.
야, 가이드 불러줘, 제발. 이 새끼랑 지금 잡혔어!
야, 이거 진짜 얼굴 진짜 7분째 보고 있어!
어, 바로 접수해 주셨다.
안녕하세요.
아, 오빠!
안녕하세요.
아, 제발, 아, 저 좀 살려줘요.
아, 씨발, 이 새끼가 우리 붙잡고 있어.
손잡고 안 놔줘. <laughs>
이거 강종해도 되는 건가?
무슨 일이세요?
아니, 이 양반한테 말을 거는 순간 이 양반 얼굴만 나와, 내 화면에!
<laughs>
아무렇지도 안 눌러줘.
아무렇게도 눌러주지 않아. ESC도 안 돼.
아무것도 안 돼.
어, 어?
그냥 아무것도.
잠시만요.
잠깐만, 혹시 가이드님도 걸린 거 아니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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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가이드 양반 누르지 마!
아니죠? 아니지?
네, 아니요.
어.
심지어 가이드 양반 나 죽었어. 일단 이거 시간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 오빠 꿈에 나올 것 같아.
나 이거 진짜 7분째 보고 있어, 이 사람 얼굴.
아, 참. 아, 이 오빠 못생겼어!
아, 이거 꿈에 나올 것 같아. 아, 심지어 무표정이야.
아, 아니, 큰일 났어. 가이드 양반 실성했어!
아,
나 가이드님 저렇게 웃는 거 처음 봐.
나도.
아니, 가이드 양반 살려줘! 씨발,
아, 나 진짜 이거 얼굴 기억날 것 같아.
야, 덕문아, 이 오빠 옆에 겹치기라도 해라.
오케이.
야, 보이나 보자. 어, 야, 보인다. 좀 더 비벼봐, 좀 더 비벼봐.
야, 보인다, 야.
좀 더 비벼봐. 옆에 서봐. 네 얼굴로 가려줘.
야, 나 이거 나가진다, 이제.
어? 나가진다. 나가나, 야, 나가지나 보다, 이거. 그러면은.
야, 근데 이거 어떻게 가냐, 이거?
어?
야, 됐어, 됐어. 야, 난 됐어.
와, 됐어, 됐어?
어. 어, 됐어, 됐어. 화장실 됐지?
아니, 아니, 죽었잖아.
EMS! EMS!
야, 이거 어떡하냐.
EMS!
왜 죽었어요?
Yes!
야, 광호는 언제 차 가져왔냐, 이거?
씨발, 안에서! 미친 새끼한테 잡혔어.
저 미리 나왔습니다. 퀘스트 깨니까 나아지던데?
야, 광호가 그러면 이거 4인승 차 가져와라. 4인승 차.
언니 왔는데 일해야지.
어, 그치, 그치, 그치,
어, 살려줘요.
아, 고마워요.
그치.
네네네.
응, 응.
살려드리겠습니다.
아, 또 왔는데 고생했는데. 어.
네. 아유, 5분 안에 날아가네요, 이거 지금.
어, 아, 고마워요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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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왜?
안돼 안돼 안돼.
뭐.
덕문이 차 타고 와요.
아, 싫어, 싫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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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싫어! 아, 싫어!
야, 야, 야!
언니 괜찮아?
야, EMS, EMS, EMS! EMS! 다시 눌러, 다시 눌러!
이 씨발!
야,
내 덕문이 차 싫다 했잖아, 이 개새끼야!
언니, 내 차 너무 좋다고 달려오면 어떡해.
꺼져, 씨!
아니 이거 덕문이가 나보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래요. 자기 차 태운다고.
야, 아, 씨발!
고생해.
개새끼들아!
야, 우리 시간 없어요. 4분 안에 가요.